네, 결국 사용 최적화된, 어, 사용 최적화된 위치를 찾았는데 엄청 더워요 지금. 물론 지금 이렇게 많이 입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몸이 더운 게 아니라 얼굴이 더워요. 왜냐면 이게 바람이 이렇게 갖고 배에 이렇게 갖고 얼굴 이렇게 오니까 굉장히 지금 덥고 따뜻하고 그런데 좋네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각도를 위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책상에 이렇게 부딪힌 바람이 부딪히면서 이 다리 쪽이 전체적으로 따뜻해지는 효과 뭐 기대해 볼 수 있고, 좀 내려서 이 발 놓는 데에다가 발을 탁 올리면 다리가 따뜻해지는, 아, 이렇게 얼굴은 건조하지 않게 또 뭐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고, 뭐 결국에 어느 부위로 가냐 이제 그 정도 차이인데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최고 단, 그러니까 요게 일, 요게 삼 단계고 요게 이 단계인데 이 단계가 적당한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 단계로 놓으면은 계속 이제 쓰다 보면 이제 더우니, 더운지를 모르고 따뜻하게 계속 쓰면 이제 전기가 아까우니까 아껴 쓰려면 그냥 뜨거운 바람 좀 쐬다가 다 쐈다 싶으면은 꺼주는, 몸을 충분히 따뜻하게 해주면은 이게 꺼주는. 근데 이게 꺼질 때 바로 꺼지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이 열받았던 열선들 같은 거를 송풍으로 식혀주고 그 다음에 꺼지게 돼 있더라고요. 아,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열선들이 계속 열이 받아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먼지가 닿으면 그 열선이 타가지고 열선이 손상돼갖고 오래 못 쓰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일단 디자인적으로는 이런 온풍기를 구할 수는 없으니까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송풍이 나오고 있어서 시원하네요. 뭐 송풍이 나오니까 여름에도 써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건 핑계인 것 같고, 일단은 열선을 충분히 식혀주고 꺼져야 되는데 제가 이 자동으로 꺼지는 게 아니라 예, 송풍에는 했던 거네요. 그러니까 다시 세게 틀어놓고 네, 지금부터 이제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왜 이제 막 덥기 시작했어요. 여태까지 리뷰하면서 많이 뜨거워져서 지금부터 송풍이 나오다가 꺼집니다. 설명서는 십 초 정도라고 하는데 예, 이제 꺼졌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까이에서 소리가 어느 정도의 소리인지만 들려드리고 리뷰를 종료하겠습니다.
따뜻한 겨울 보내세요.